천칠백칠십삼 년 십이월 인디언들이 미국 보스턴 항구에 정박해 있던 배를 습격해 배 안에 있던 모든 차들을 바다에 던져버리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당시 차는 고급품으로 그 가격은 상당했는데요. 자, 인디언들은 그 비싼 차를 왜 바다에 버렸을까요? 사실 그들은 인디언으로 변장한 사무엘 애덤스라는 인물이 이끄는 당시 영국의 식민지였던 북아메리카 주민들이었습니다. 영국 의회에서 동인도 회사의 차 독점권을 부여하는 관세법을 통과시키자 이에 반발한 보스턴 시민들이 보스턴 차 사건을 일으켰던 겁니다. 천칠백육십 년대 영국은 프랑스와의 전쟁에서 진 빚을 갚기 위해서 설탕법이나 인지세법 등을 만들어 식민지 주민에게 세금을 물렸습니다. 특히 인지세는 너무나 가혹했는데요. 모든 신문 광고는 물론 심지어 졸업장에도 세금을 내고 산 인지를 붙이도록 강요했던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과도한 세금을 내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북아메리카 식민지에 사는 시민들은 이에 대한 자신들의 의견을 제대로 전달할 수 없었습니다. 영국 의회에 자신들이 선출한 대표를 보낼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영국 의회가 부과한 각종 세금은 자신들의 의사와 무관하게 결정되고 강요된 것이지요. 이러한 상황에서 보스턴 차 사건이 발생했고 이들은 No taxation without representation, 즉 대표 없이는 과세도 없다고 외쳤습니다. 이러한 저항은 결국 미국 독립전쟁으로까지 이어집니다. 보스턴 차 사건은 의회가 갖는 정치적 대표성의 의미를 잘 보여주는 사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선거를 통해 대표를 선출하고 선출한 대표자들이 국가를 운영해 나가는 대의민주주의 방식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국민 모두가 다 중요한 국가 정책 결정 과정에 직접 참여할 수 있으면 좋겠지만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일입니다. 예컨대 우리나라에서 사천오백만 명이 모두 한자리에 모인다는 건 공간적으로나 시간적으로 불가능한 일이겠죠. 그래서 나를 대신할 대표자를 뽑아 그 사람이 나의 의견과 이해관계를 대표해주는 방식으로 민주주의가 발전되어 왔습니다. 그것을 대의민주주의 혹은 대의제라고 합니다. 나를 대신할 대표자들이 모인 기구가 바로 의회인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의회는 대의민주주의의 핵심적 제도입니다.
대의민주주의가 현실적으로 갖는 의미를 조금 구체적으로 알아볼까요? 여러분은 왜 세금을 내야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사실 어떤 사람도 세금 내는 걸 즐거워하거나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모든 사람이 내야만 합니다. 국가가 강제하기 때문일까요? 보다 본질적인 이유는 여러분이 이미 세금을 내는 것에 동의했기 때문입니다. 어? 나는 세금 내겠다고 동의한 적이 없어 라고 말하실 분도 있을 겁니다. 네, 직접 동의하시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의 대표자들이 여러분을 대신해서 국가 예산을 확정하는 데 동의했습니다. 그리고 각종 세금의 종류나 세율 등을 결정합니다. 즉, 여러분이 내는 세금은 여러분의 대표자들이 여러분을 대신하여 한 결정에 따른 것입니다. 그래서 좋든 싫든 내야만 하는 것이죠. 시민들이 선거를 통해 뽑은 대표자가 의회에서 다수의 뜻을 대신해 국가를 운영하는 대의민주주의, 의회 민주주의 제도가 확립됩니다. 자, 그렇다면 의회 민주주의는 구체적으로 어떻게 실현되는 것일까요? 의회의 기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